할아버지의 화는 그 정도에 따라 다섯 단계로 나뉜다. 이 오 단계는 우리 집 식구들이 오랜 세월 동안 할아버지를 관찰하면서 분류한 것인데, 할아버지 화의 다섯 단계는 다음과 같다. 극소노, 소노, 중노, 대노, 극대노. 첫 단계인 극소노는 말 그대로 극히 작게 화가 나셨을 때를 말하는데 하루에도 수십 번씩 있다. 예를 들면
뭐 어쩌라는 거야? 아니 왜 안 됨? 아니 뭔 뭔데 이거?
극소노일 때는 궁시렁거리시는 게 특징이다. 이럴 때는 그냥 모른 척하고 있으면 잠시 후에 저절로 풀어지신다. 극소노의 다음 단계는 소노이다. 하루에 한두 번 있는데 아까와 같은 경우이다.
아니 안 나가죠. 아니 나랑 똑같이 지나갔는데 그냥 포탈 들어가진다는 사람도 있잖아. 그거 내 문제가 아니라고 이거는.
극소노보다 좀 더 화가 나신 상태로 이때 할아버지는 언성이 높아지시고 바로 풀리시지도 않는다. 이럴 땐 약간의 노력을 해야 되는데 애교와 함께 안마 같은 간단한 서비스나 약간의 먹을 것 정도면 풀리신다. 극소노와 소노의 경우는 아주 흔한 상황이고 그만큼 대처하기도 쉽다. 극소노, 소노 다음에 세 번째 단계는 중노이다. 보통 한 달에 한두 번 정도 있는데 이 단계부터 할아버지는 약간의 폭력을 쓰시며
아씨, 안, 안 들어가죠. 진짜 안 들어가진다고.
또 좀처럼 화를 풀지 않으신다. 중노는 더 이상 안마 정도로 해결되지는 않는다. 이렇게 오만 원 정도의 용돈이나 선물을 드려야만 화가 풀리신다. 네 번째 단계 대노. 말 그대로 크게 화나신 경우로 일 년에 대여섯 번 정도밖에 볼 수 없는데 바로 며칠 전에 대노하신 일이 있었다.
이게 뭐가 됐든 일단 오류가 맞는 거잖아. 이게 뭐 내가 문제가 있던 뭐가 됐건 일단 오류잖아. 이게 갇힌 거 자체가 오류잖아. 애초에 갇히는 게 말이 안 되는 그거야. 그러니까 남들이 지나가고 이런 이런 거 다 상관없어. 내가 지금 진행이 안 되잖아 이게. 아, 씨.
이 대노 단계에서 할아버지는 물건들을 집히는 대로 던지신다. 하지만 이게 끝이 아니다. 전설처럼 내려오는 극대노가 있다. 그날 저녁이었다. 꼭 십 년 만에 다시 극대노 하실 일이 벌어졌다.
아, 형, 이게 뭔 상황이냐면은 그 모험가가 이제 지금 스토리가 다 바뀌어가지고 전직을 하려면 스토리 퀘를 밀어야 된단 말이야. 스토리를 안 하면 전직을 못해. 그러니까 스, 전직 퀘를 누르니까 스토리를 먼저 하라고 이제 일로 데려다 줬는데 이 포탈을 타고 들어가야 되는데 포탈이 안 타지고 이 전구가 어?
할아버지가 극대노하신지 꼭 열흘이 지나서야 우리는 집에 돌아갈 수 있었다.